연말 정산서와 탕감받은 빚 문서. 12월의 월요일 책상 위엔 영수증과 서류가 쌓입니다. 한 해 동안 내가 얼마나 잘했는지 증명해야 하는 연말 정산의 시즌. 마음이 무겁진 않으신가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실패와 부족함이 적힌 채무 증서를 꼼꼼히 심사하는 대신 십자가에 못 박아 완전히 삭제하셨다고 선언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성과를 정산하라고 독촉하지만 하나님의 장부는 이미 지불 완료라고 선언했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성취가 아닌 예수님의 희생으로 매겨졌습니다. 오늘 나의 부족함이 떠오를 때마다 계산기를 내려놓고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내가 해야 할 일의 목록을 그가 하신 일의 은혜로 덮으십시오. 주님, 저의 부족한 성적표 대신 십자가의 영수증을 붙듭니다. 세상의 압박 속에서도 다 이루었다 하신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